오늘은 성금요일입니다. 이천 년 전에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셨던 그 금요일 밤을 어, 우리는 기념하며 성금요일을 이렇게 지키고 있습니다. 이천 년 전의 사건이지만 그것은 과거에 있었던 사건이기도 하지만 현재까지도 그 십자가의 은혜와 십자가의 그 사랑은 현재 진행형으로 지금도 많은 사람들의 그 마음과 그 삶을 변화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주님이 지신 그 십자가를 우리가 묵상하며 함께 고민해 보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십자가에 대한 계획이 있으셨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보면 로마 병정들이 또는 유대 지도자들이 그들의 계획과 그들의 지혜와 그들의 계략으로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리게 한 것 같지만 모든 상황은 예수님께서 주도하고 이끌어 갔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그 모습은 죄인과 같은 모습으로 달리셔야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어, 유대 지도자들의 그 신문과 또 빌라도 헤롯 왕의 그 신문에 대부분은 침묵으로 어, 계셨습니다. 자신의 억울함과 자신의 죄 없음을 드러내거나 그것을 어필하며 그것을 주장하기보다는 그 모든 것에 대해 침묵하고 계셨다라는 거죠. 그리고 죄가 될 만한 것에 대해서는 대답을 하십니다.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네가 말했다 하면서 그것을 인정하는 듯한 그러한 언어를 통해 결국엔 신성 모독이라고 하는 죄를 뒤집어 썼고 또 로마의 그 황제가 있는데 자신의 그 이스라엘의 왕이라고 하는 그것 때문에 또 로마의 그 군대에 의해서 십자가의 그 형벌을 받게 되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의 말씀 안에 저는 세 가지 묵상의 포인트를 한번 고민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구레네 시몬이라고 하는 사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누가복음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마가복음을 보면 예수님께서 밤새 힘든 시간을 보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우리 마가복음 십오 장 십오 절 같이 읽어볼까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빌라도가 무리에게 만족을 주고자 하여 바라바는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무엇을 맞습니까? 채찍에 맞습니다. 이 채찍이 그냥 딱 맞아가지고 빨갛게 이 자국만 내는 것이 아니라 이 채찍이 감겼다가 풀리면서 이 채찍에 붙어있는 이 뼈 조각들이 이 살을 뜯고 나갑니다.
근데 이 채찍을 사십 번이나 맞았으니 이 몸이 얼마나 이 많은 상처가 있었겠습니까? 어, 밤새 그러한 이 매를 당하시고 힘든 그 상황 속에서 이제는 바나바라고 하는 흉악범은 놓아줬고 죄가 없으신 예수님은 죄인과 같은 그 십자가를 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채찍을 맞고 온몸이 이 성한 곳이 없는 그 예수님은 또다시 십자가를 져야 했던 것이죠. 그냥 성인 남자가 져도 무거운 그 십자가를 걸을 힘조차 없는 예수님께서 져야 하니 그것이 얼마나 힘드셨겠습니까? 결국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다가 넘어지십니다. 그러자 로마, 어, 이 병정들은, 병사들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질 수 없겠다 판단하셨고 지나가던 시골 사람, 이 구레네 사람 시몬을 붙들고 그에게 십자가를 지게 합니다. 우리 한번 누가복음 이십삼 장 이십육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예수를 끌고 갈 때에 시몬이라는 구레네 사람이 시골에서 오는 것을 붙들어 그에게 십자가를 지워 예수를 따르게 하더라. 아멘. 어떤 학자는 이 구레네 시몬이라고 하는 이 이야기가 별 의미가 없는 그냥 이야기라고도 합니다. 그런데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이 세 개의 복음서에서 이 십자가를 이 구레네 사람 시몬이 졌다라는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그냥 지나가던 사람이라고 말하지 않고 구체적인 지역과 그 사람의 이름을 언급하며 그가 십자가를 졌다라고 언급을 하고 있는 것이죠. 어, 이것은 중요한 메시지가 이 안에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마가복음과 마태복음에서는 이 구레네 시몬이 억지로 십자가를 졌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고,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누가복음의 말씀에서는 어, 예수를 따르게 하더라라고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구레네 시몬이라고 하는 이 사람은 자신이 져야 될 십자가도 아님에도 불구하고 억지로 자신의 생각과 자신의 의지하고는 상관없이 억지로 예수의 그 십자가를 지고 앞서가시는 예수님을 따라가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제자의 삶이 어떠한 것인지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때로는 내가 져야 될 십자가를 지기도 하지만 내가 지지 않아도 될 십자가와 같은 그 십자가를 내 의지와 상관없이 져야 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제자의 삶 속의 하나라는 것을 오늘 이 누가복음에서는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시몬은 억지로 그 십자가를 졌지만 그의 인생은 이전과 달라졌습니다.
마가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을 보면 이 시몬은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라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루포라고 하는 사람의 이름은 나중에 로마서 십육 장 십삼 절을 보면 사도 바울이 인사하는 사람들 중에 한 사람으로 이름이 언급되어져 있습니다. 어, 이것을 통해서 많은 학자들은 시몬은 이 십자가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었고 그 시몬을 통해 그의 가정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다라고 어, 봅니다. 그러니 시몬은 얼떨결에 십자가를 졌지만 그것을 통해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그가 갖게 되어진 것이죠. 우리의 십자가는 억지로 지더라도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이 어거스틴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은 이 진리를 찾아 수많은 종교를 거쳐갔던 사람입니다. 근데 그의 어머니는 신실한 그리스도인이었고 기독교 신자였습니다. 방황하는 아들을 위해서 날마다 기도하며 그 아들이 예수님을 믿기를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어느덧 시간이 지나 결국 이 어거스틴이라고 하는 이 사람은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고 그 진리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이 어거스틴은 이 초대 교부로, 교부의 한 사람으로서 기독교의 많은 그러한 자료를, 많은 신학을 또한 어, 할 수 있는 그러한 밑바탕을 어, 가지게 되었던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믿지 않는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도 우리가 져야 될 십자가 중에 하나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혹은 믿지 않는 가족과 이웃을 위해서도 우리는 기도해야 되는 것이죠. 때로는 그것이 시몬과 같이 갑작스러운 십자가가 십자가일 수도 있고 나의 의지가 아닐 수도 있지만 우리가 져야 될 십자가를 우리는 져야 될 때가 있습니다. 그것을 통해 하나님은 역사하시고 함께 하십니다. 수많은 유명한 목사님들의 어, 이야기를 들어보면 처음부터 예수님을 믿었던 것이 아니라 그냥 과자 받으려고 교회를 왔고 그냥 친구 따라 교회에 왔다가 어느 순간 예수님을 믿게 되고 그렇게 목사의 길을 가기도 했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듣습니다. 처음에는 억지로 그냥 올 수도 있고 아무 생각 없이 올 수도 있고 그냥 그렇게 올 수도 있지만 결국 그 자리를 지켰을 때 하나님의 은혜가 이 그 안에 있다라는 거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십자가를 감당할 때, 우리가 그 자리를 지킬 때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안에 있습니다. 두 번째 포인트는 바로 어, 이십삼 절 이십육 절 같이 한번 다시 읽어볼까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예수를 끌고 갈 때에 시몬이라는 구레네 사람이 시골에서 오는 것을 붙들어 그에게 십자가를 지워 예수를 따르게 하더라. 아멘. 보면은 그들이 예수를 어떻게 했다고요? 끌고 갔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죠. 예수님에 대해서는 끌고 갔습니다. 근데 삼십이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삼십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예수를 예, 또 다른 두 행악자도 사형을 받게 되어 예수와 함께 끌려가니라. 아멘. 두 행악자도 함께 그 십자가를 지고 가고 있는데 그들은 어떻게 합니까? 끌려갑니다. 예수님은 끌고 가고 이 행악자는 끌려갑니다. 이것이 크게 차이가 없는 것 같지만 사실 여기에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끌고 간다라는 것은 목적을 위해 가는 겁니다. 끌고 가는 이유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신의 이 능동적인 모습으로 기꺼이 끌, 그 끌고 가는 그것을 어, 뒤따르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 행악자의 이 십자가는 끌려갑니다. 가고 싶지 않은데, 내 의지는 가고 싶지 않은데 억지로 끌려가는 것이죠. 이것은 그들은 자신들의 죄로 인한 그러한 십자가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하나님의 목적과 계획을 따라 그 십자가를 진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레위기 십칠 장 오 절을 읽어보면, 그런즉 이스라엘 자손이 들에서 잡던 그들의 제물을 회막문 여호와께로 어떻게 된다고요? 끌고 가서 제사장에게 주어 화목제로 여호와께 드려야 할 것이요. 아멘. 이 레위기서에서 이 제물을 가지고 올 때 표현하는 그 단어는 끌고 갈 때라고 말합니다. 끌려간다라는 말을 쓰지 않아요. 마찬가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끌고 가는 것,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끌고 가는 것은 이 제물을 끌고 가는 것과 같이 하나님의 그 화목제물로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기 위해 발걸음을 옮기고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요한복음 십 장 십칠 절을 보면, 내가 내 목숨을 버리는 것은 그것을 내가 다시 얻기 위함이니 이로 말미암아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시느니라. 십팔 절에 이를 내게서 빼앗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어떻게 해요? 스스로 버리노라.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으니 이 계명은 내 아버지에게서 받았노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자기 스스로 그 생명을 기꺼이 버리는, 그것을 희생하는 그러한 십자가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겉으로 볼 때에는 예수님도 흉악한 범죄자 중에 한 사람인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예수님은 그러한 모습으로 우리를 대신해 십자가를 지고 계신 것이죠. 우리의 삶도 하나님이 끌고 가는 삶이 되어줘야 됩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이 세상에 끌려다닙니다. 세상이 이리 가면 저기로 끌려가고 여기로 가면 저기로 끌려갑니다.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끌고 가시도록 우리는 우리의 십자가를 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그렇게 살아가야 되는 것이죠. 세 번째 포인트는 여인들을 향해 하신 그 말씀 안에 있습니다. 어, 이십팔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돌이켜 그들을 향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의 딸들아 울라. 아멘. 이 여인들은 성경에는 잘 드러나 있지 않지만 예수님의 사역을 따라다녔던 제자들 중에 한 무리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시기까지, 또한 십자가를 지고 그 시체를 무덤에 안치하고 하는 모든 과정 가운데 이 여인들이 함께합니다. 근데 이 여인들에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나를 위해 울지 말라. 지금 이 여인들이 볼 때 예수님은 존경스럽고 자신들이 사랑하고 정말 아끼는 그러한 선생님과 같은 그러한 분이셨을 겁니다. 그러니 십자가를 지고 가는, 이제 곧 죽음을 앞두고 있는 예수님의 그 죽음이 얼마나 슬펐겠습니까? 당연히 인간적인 그 감정으로 그 슬픔을 표현했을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예루살렘의 너희의 자녀를 위해서 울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죽으시지만 그것을 통해 다시 부활하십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믿지 않은 사람들은 죽음에서 끝이 납니다. 그러니 예수님의 그 죽음을 위해서 우리가 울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그들을 위해서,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세상 속에 살아가는 그들을 위해서 우리가 울며 하나님께 기도해야 된다라는 것을 오늘 이 시간 말씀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성금요일만 되면 예수님의 죽음을 슬퍼하며 눈물을 흘립니다. 감정적으로도 그럴 수 있겠지만 우리는 예수님의 죽음에 대해 슬퍼하기보다는 예수님의 그 믿지 않는 그 세상에 속한 사람들을 위해서 울어야 하는 것이죠. 어, 예수님의 죽음은 우리를 살리지만 예수님 믿지 않는 죽음은 심판에 받게 됩니다. 예수님의 죽음은 우리에게는 감사와 영광이 되어지지만 믿지 않는 주변의 사람들에게는 주님의 그 복음을 듣지 못한 안타까운 그러한 모습의 그런 사람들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울어야 하고 기도해야 되는 것은 여전히 예수님을 따르지 않는, 복음을 듣지 못하거나 그것을 거부하는 사람들을 위해 우리는 울며 그들을 위해 기도해야 됩니다. 그것이 예수님의 죽음을 더욱더 가치 있게 하나님의 그 뜻에 따라 우리가 순종하는 그러한 모습인 거죠. 어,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예, 예수님을 외적으로 따릅니다. 겉으로 볼 때는 다 예수님을 따르고 있지만 무리는 십자가를 피합니다. 하지만 제자는 십자가의 자리를 지킵니다. 어느 교회에 청년부 리더가 있었습니다. 이 청년이 고민하고 있는 문제 중에 하나는 친구들과 여행을 가야 되는 그 날짜와 이 교회의 수련회가 겹친 것이죠. 이 청년은 고민합니다. 친구들과 여행을 갈 것인가, 수련회를 갈 것인가. 결국 고민 끝에 수련회를 가기로 결정합니다. 그리고 그가 수련회에 참석해서 가졌던 그 생각은 그 선택 이후에 내가 정말 예수님을 따라가고 있다라는 것을 확신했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을 위해 선택하는 것이 쉽진 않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선택할 때 우리는 우리 안에 하나님을 향한 믿음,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확신과 그러한 기쁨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진정한 제자는 선택의 순간에 예수님 편에 서는 사람입니다. 우리, 우리의 신앙은 감정과 환경에 흔들리는 그러한 무리와 같은 신앙이 아니라 십자가를 지고 그 자리를 지킬 수 있는 그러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제자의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시몬은 억지로 십자가를 졌지만 그 걸음이 은혜의 걸음이 되었고 제자의 길이 되었습니다. 성금요일, 예수님은 오늘 이 고난을 묵상하는 이 시간에 우리도 시몬처럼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지고 그분을 따르기를 소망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발걸음과 우리의 삶이 그분의 십자가를 이제는 우리가 감당하고 함께 짊어지는 그러한 제자의 삶으로 나아가길 축원합니다.